오늘은 중부 내륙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 비는 오전에 그치겠지만 제주도와 남해안 등지의 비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해안과 전남 동부 내륙, 경남 서부 내륙에 5에서 20mm, 중부 내륙과 전북 경북 내륙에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오늘 오후 내륙 곳곳에 5에서 20mm의 벼락을 동반한 소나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 기온은 강릉이 28도, 서울이 27도, 대전이 26도 등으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남부지방 기온은 전주와 광주가 26도, 대구가 25도 등으로 어제보다 2도에서 3도 낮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서해상과 제주해상, 남해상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토요일에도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고요. 일요일과 대체 공휴일인 월요일에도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